추자
추도 입니다.
입니다.
자, 전복 팔러 왔습니다. 전복.
아차.
전복. 전복 팔러 왔습니다.
와, 해파리, 해파리 봐라. 와.
자, 자기 이거 다 일로 갖고 왔어, 저거. 내가 이거 꺼낼게. 와, 저리야. 와, 저리야. 와, 저리야. 와, 저리야. 와. 자, 소라 지금 포장하고 있습니다. 이쁘게 포장하려 천천히 저래 요래 포장됩니다. 아침에 빨리 나가야 되는데 팍팍팍 포장을 막 팍팍팍 해야 됩니다.
사랑과 정성으로, 알겠어?
이게 메인이 아닙니다. 메인은 이제 물에서 다시 나올 거예요.
그 아이스팩 들어간 자리가 있어야 된다.
예. 들어갑니다. 오케이, 오케이.
되겠나?
뚜껑 닫아보소. 자, 이게 메인입니다.
미역인데요? 미역인데요? 미역일까요?
요거
오,
판매하는 거죠.
샌드위치, 전복 샌드위치.
자, 판매 다 나가죠. 다 판매 가능한 겁니다.
와, 진짜 크다. 여기 위에 올리니까 잘 안 보여요. 얼른 얼른.
아니, 저거 할 거야. 뭐, 씨, 안 떨어져. 나도 째먹는 것들이 더 붙어가 안 떨어지나. 야, 나왔어. 자, 500g 빼면 몇 킬로?
그게
1.5kg. 존나 크네. 오늘은 뭐야?
억수로 크다만.
어?
억수로 크다만.
뭐라고?
억수로 크다만. 다 잴 거예요?
아니, 1kg 500이제. 500g 빼면.
예. 다라이가 500이나 되구나.
어.
포장.
안녕하세요. 추자입니다. 오늘은 추자의 날. 추도씨는 오늘 물질을 하러 갔어요. 그래서 저 혼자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집 근처에 방파제 옆에 있는 부장교에서 아야 아야 한번 낚시해 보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
소라 작은 게. 자, 첫 캐스팅. 야차. 아이고, 기다리자. 낚시는 기다림의 미학이라는데 기다려보자.
화이팅! 화이팅! 야차!
자, 아, 여기 있으면 잘 돼야 될 건데.
있는 것 같아. 이게 뭐지? 이게 자리돔인가? 눈에 걸렸다, 눈 아래. 대박. 오, 잡았다. 오, 예. 또 잡았지, 좀. 자. 와, 아. 오, 요번엔 좀 크다. 아, 놀래미다. 놀래미. 오, 삼킨 거 아니야? 큰일 났다. 미안하다. 됐다, 낚았다. 와, 놀래미 진짜 크게. 바늘 떨어졌다, 씨. 바늘 떨어지면 거. 가자, 가자, 가자. 깨끗이나 해. 깨끗이나 해야 됐다. 수가 가자. 자리돔 낚시는 다음에 추도시하고 와야 되겠어요. 안 되겠다. 나 혼자는. 안녕.